안녕하십니까. 토론토 MyBestHome 대표 realtor 김일봉입니다. 오늘 영상은 토론토 부동산 계약의 여러 종류 중에서 분양 계약의 절차, 즉 계약에서부터 등기, 클로징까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지 가급적 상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mybesthome.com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첫 페이지 메뉴바에 있는 분양 절차를 클릭하시면 글로도 요약이 되어 있으니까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이 많이 좋지 않고 분양 시장 역시 가라앉아 있습니다만 최악의 시기를 벗어나는 이때부터가 오히려 좋은 투자 시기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이 분양 계약 과정도 각 단계별로 잘 알아두시면 앞으로의 계획에 큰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과정 과정마다 꼭 아셔야 할 내용들을 좀 자세히 설명하다 보니 영상 길이가 꽤 길어져서 두 편으로 나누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지루하시더라도 각 단계 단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분양 계획 수립부터 계약, 그리고 그 계약 바로 직후까지의 과정입니다. 먼저 분양 계약 이전에 어떤 콘도에 어떤 유닛을 언제 누구를 통해 분양받는 것이 좋을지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항목들을 미리 검토하셔야 본인에게 가장 맞는 합당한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몇 가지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요. 첫째, 어떤 목적이신지, 즉 본인 거주인지 자녀 거주인지 전체 가족 거주인지 대학생이 학교 옆 거주인지 오로지 투자만 목적이신지 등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요. 두 번째, 예산. 그 예산의 규모에 따라서 유닛의 크기나 또는 지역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입주 시기. 그 시기에 따라서 기존에 짓고 있는 콘도냐 또는 막 분양을 시작한 콘도냐 아니면 앞으로 새로 나올 콘도냐 여러 가지 중에서 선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위에 세 가지 항목의 검토가 제대로 끝나면 실질적으로 분양받을 콘도와 유닛의 결정 단계에 들어가는데요. 이때는 첫 번째로 입주 시점에 본인이 받을 수 있는 모기지 금액 추정이 먼저 필요합니다. 모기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낮으면 그 금액을 높일 수 있는 대책도 세워야 되고요. 그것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다운 페이를 높일 수 있는 방법 등 정확한 예산 산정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콘도의 중도금 납부 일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요즘은 그 입주 전까지 보통 15에서 20% 정도의 중도금을 3번에서 7번 정도 나누어서 납부하는 일정이 일반적인데요. 내는 기간이 길수록, 분양 횟수가 길수록 계약자에게는 조금 더 마음의 여유가 되겠지요. 셋째, 중도금 규모와 입주 등기 일정입니다.
입주 날짜는 본인이 거주를 위한 특별한 때가 있는 경우에는 그때를 잘 조정하는 것이 필요할 거고요. 투자의 목적이시라면 입주와 등기 시점이 멀면 멀수록 투자 효과는 더 커집니다. 5%나 10% 중도금처럼 중도금 규모 역시 작으면 작을수록 그 레버리지 효과는 점점 더 커짐으로써 투자 금액 대비 효과는 상당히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도금이 작은 경우는 분양한 지 꽤 시간이 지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분양가는 처음 분양가보다는 올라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고요. 그 분양가 올라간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클로징 시의 할인이라든가 보너스 프로모션도 같이 나와서 일부 금액을 세이브 시켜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잔금 준비하는 기간은 짧아졌기 때문에 준비 기간도 잘 산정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시공사의 평판과 건실함이 중요합니다. 가끔 분양계약 후 일정 기간이 지나서 시공사가 일방적으로 계약 취소를 하거나 재정상 이유로 공사가 중단돼서 계약이 취소되는 경우에, 물론 콘도의 경우 냈던 중도금은 반환을 받습니다만 그동안 지난 기간 동안 올랐던 그 가치, 즉 그 기회비용을 모두 잃게 되는 것이어서 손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계약이 취소될 시에 콘도의 경우는 정해진 변호사의 그 interest 계좌에 보관되어 있으므로 전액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만, freehold 타운하우스나 하우스를 분양받고 낸 중도금은 빌더에게 직접 준 상태이기 때문에 취소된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돌려받을 수 없게 될 수도 있고요. 테리온에 가입된 빌더라 할지라도 10만 불까지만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매우 위험할 수 있으니 알려진 시공사를 할지라도 그 시공사의 최근 준공 내역 등을 잘 검토해 보시고 안심할 수 있는 시공사로 정하시는 것이 좋고요. Freehold는 계약서 사인 전에 꼭 변호사 검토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콘도의 경우에 시공사가 스스로 콘도 분양을 취소한 경우는 중도금 전부를 돌려받게 되지만은 파산한 경우에는 테리온에서는 2만 불까지만 보호해 줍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금융회사에서는 그 시공사에게 테리온과는 별도로 그 환불에 대한 별도의 보험을 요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잘 알려진 시공사인 경우에는 별 문제 없이 중도금 전액 환불을 받을 수 있지만, 공사하면서 재정 상태가 좋지 않아서 2차, 3차 대출을 받는 그런 시공사는 이 별도 보험 가입 여부가 확실하지 않아서 문제가 생길 시에는 위험할 수도 있게 됩니다. 아직까지는 제 기억으로 이렇게 중도금을 제대로 돌려받지 못한 케이스는 없었던 것으로 아는데요. 그래도 분양받으실 때는 꼭 시공사에 대해서도 믿을만한지 잘 알아보셔야 하실 것입니다. 다섯째, 누구를 통해 분양받을 것인지 역시 앞으로 부동산 투자의 성패를 가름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결정이 되십니다. 이 realtor 선정에 대해서는 일반 손님들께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수 있어서 기회가 되면 별도의 영상으로 다시 한번 따로 만들어 볼까도 하는데요.
잠깐만 말씀드려보면 대부분은 그동안 거래해왔던 그 본인의 오래된 realtor를 통해서 진행을 하실 거고요. 또는 가끔은 주변 친구나 가까운 지인을 통해서 realtor를 소개를 받거나 또는 다니는 교회나 모임 등에서 믿을 만한 분들을 통해서 하실 텐데요. 제가 결론적으로 잠깐 권고의 말씀을 드려본다면 어떻게든 평판이 좋고 경험이 많은 그 전문 realtor를 잘 찾아서 선정하시고 도움을 제대로 받으시는 것이 최종적으로는 더 큰 이익이 되실 것으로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여러 광고 매체에 자주 플래티넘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요. 그 플래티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알려달라는 손님들이 있어서 여기서 잠시 간단히 설명을 드립니다. 건설사가 콘도 프로젝트에 분양 계획이 있으면 건설사가 별도로 운영하는 분양팀이나 또는 분양만을 전문적으로 대행하는 그 대행사를 선정해서 분양 과정 전체를 맡깁니다. 이때 그 분양팀이나 그 대행사는 그들이 정해놓은 플래티넘 에이전트에게 가장 먼저 알리고 분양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참 시공사에 따라서는 그 플래티넘 분양 그 전 단계로 가장 먼저 Friends and Family 행사를 하기도 하는데요. 가장 가까운 친지, 친구에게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일정 유닛을 가장 먼저 계약할 수 있는 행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플래티넘 분양을 하는데요. 건설사나 대행사는 그동안의 분양 실적과 인지도 이런 것들을 평가해서 스스로의 기준에 따라서 플래티넘 에이전트를 선정하고 그 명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 시공사와 대행사의 플래티넘 에이전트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요청하는 방식은 allocation, 즉 일정 숫자의 유닛을 플래티넘 에이전트에게 할당해주고 그 할당한 유닛의 판매를 완전히 맡겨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이 방식은 그 코로나 이전에 많이 했던 방식이고요. 아니면 그 플래티넘 에이전트가 그 대행사에게 신청하는 분양 신청서에 따라서 그 대행사가 유닛을 배정해주는 방식으로도 이루어집니다. 이 방식은 코로나 때부터 요즘까지 그 빈도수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플래티넘 분양은 플래티넘 이후의 일반 분양보다 분양가에서 매우 저렴할 수 있어서 손님들에게는 매우 유익입니다. 플래티넘 에이전트는 말 그대로 각 개인입니다. 그 개인이 부동산 중개회사의 그 broker of record, 즉 대표 에이전트인 경우도 있고 저처럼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마이베스트홈이라는 코퍼레이션을 운영하고 있지만 brokerage 회사를 갖고 있지 않고 소속 에이전트들이 아주 많은 것도 아니어서 제가 플래티넘으로 할당을 받게 되는 그런 경우에 콘도 유닛들은 제 손님들께 제가 직접 바로 배정해 드리기 때문에 고객의 입장에서는 가장 쉽고 큰 이익이 되는 선택이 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 이후에는 플래티넘 에이전트에게 그렇게 많은 양의 유닛을 할당해주고 맡겨버리는 경우가 많이 줄어들었고 직접 분양 신청해야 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콘도를 선택해야 하는지부터 저희 마이베스트홈과 함께 깊이 상담을 하시고 마음 편히 여러 가지 혜택과 함께 큰 이익을 가질 수 있는 투자를 하시기를 감히 권유드립니다. 그럼 다시 분양계약 절차로 돌아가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 분양계약 신청 자격부터 보셔야 합니다. 그동안 계약에 있어서 바뀐 내용은 외국인, 즉 유학생 포함 한국인은 2022년까지는 대개 분양가의 35%의 중도금 일정으로 계약이 됐었는데요. 그 후로는 2026년 말까지 분양을 포함해서 모든 부동산 계약 자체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분양 계약은 영주권자와 시민권자 그리고 워크비자 해당되신 분들만 가능합니다. 단 워크비자 분들은 아직 한국인, 즉 캐나다에서는 외국인이기 때문에 등기 시점까지 영주권을 받지 못한 상태이시면 아직까지는 외국인 취득세 25%를 추가로 내야 하니 잘 따져보시고 분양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원하는 분양 콘도와 유닛 모델이 정해지면 그 분양 콘도가 제가 유닛 배정을 받은 콘도라면 제가 받은 유닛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시공사나 대행사에 유닛 배정을 신청해야 하는 경우에는 신청서를 작성해서 보내야 합니다. 분양한 지 오래된 콘도인 경우에는 별 문제가 없으나 새로 막 분양을 시작했는데 인기 있는 콘도라면 우리 한인 플래티넘 에이전트가 문제가 아니라 한인보다 훨씬 많은 다른 서구권 나라나 중국, 인도 등 외국인 플래티넘 에이전트들과 경쟁해야 하기 때문에 신청 시점, 즉 빠른 신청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분양 시작 전에 미리 상담하시고 일찍 결정하셔서 미리 제게 분양 신청을 해 놓으시면 시공사나 대행사에 제가 일찍 연락해서 미리 배정을 받아놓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집니다. 관심 분양 콘도가 있으시면 꼭 일찍 알려주셔서 미리 대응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분양 신청서 작성에는 사진 나온 아이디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운전면허증과 현재 상태를 알 수 있는 PR카드나 여권 또는 취업비자가 있고요. 아이디 외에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 social insurance 번호, 직장 및 직책 정보도 필요합니다. 계약자 이름은 최소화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 계약자 이름 중에 한 분을 빼거나 추후에 이름을 바꾸는 것이 요즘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유닛 배정은 분양 신청서 제출 후 하루 이틀 안에 즉시 그 배정 결과가 나올 수가 있고 또는 1, 2주 시간 간격을 두고 배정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요. 배정을 받게 되시면 요즘은 거의 직접 만나서 사인하지 않고요. 대부분 DocuSign이라든가 기타 다른 전자사인 형태로 계약서가 이메일로 전달이 되고 사인을 하시게 됩니다.
그때 받으신 계약서는 제가 계약서 중요 항목 하나하나 전화로 또는 직접 만나서 설명을 해드리고 최종 사인을 하시게 되고요. 사인과 동시에 계약금은 bank draft로, 나머지 중도금은 받은 중도금 일정대로 개인 수표에 날짜를 적으시면 제가 픽업해서 분양 사무실 쪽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때 전달한 bank draft와 중도금 수표들은 받았다는 영수증 카피를 받게 되는데요. 제가 고객께 원본이나 사진으로 전달해 드리고요. 고객은 이것을 잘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실제 등기 시에 모기지 얻을 때 모기지 해당 은행에서 이 서류를 요구하는 경우도 꽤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제 고객님들 계약서와 영수증 파일은 모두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만 본인들께서도 잘 정리해서 계약서 파일과 함께 잘 보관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요즘은 계약금 bank draft 카피를 분양 신청할 때 요구를 하는 경우가 많으며, 그럴 때는 분양 신청할 때 첨부해서 보내면 배정받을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미리 bank draft를 끊어서 사진 찍어서 신청 정보를 보내실 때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사인을 마치면 시공사가 최종 사인을 해서 최종 계약서를 보내주게 됩니다. 이때 최종 builder가 사인한 날로부터 10일간은 cooling period라고 하며 그 기간 안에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조건 없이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본인은 10월 1일에 사인했고 builder는 10월 3일에 사인했으면 10월 4일부터 10일간 cooling period는 10월 13일까지입니다. 단 freehold 타운하우스나 하우스 분양은 이 cooling period가 없으니까 꼭 계약서 사인하시기 전에 변호사에게 문제 없는지 검토를 받으시고 사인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런데 이 10일간 그 cooling period 안에는 무조건 취소할 수 있다 해서 실제로는 계약하지 않을 마음이 더 큰데도 일단 사인부터 해서 잡아놓고 좀 더 생각해보고 취소하든지 뭐 말든지 하자 하는 마음으로 계약하시는 것은 바람직하시지 않은 것 같고요. 사인하시기 전까지 부부간 온 가족 간의 의견 일치를 보신 후에 신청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특히 부부간 그리고 그 자녀와의 관계에서 나중에 알려도 동의할 것이다 라고 미리 판단하시고 신청했다가 유닛 배정받고 사인하시고 나서 배우자나 자녀와의 그 의견이 맞지 않아서 취소하시는 경우가 그 취소 사유로서는 그 비율로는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취소하시는 것은 뭐 계약자의 권리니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만 고객과 realtor와의 그리고 platinum agent와 builder 쪽과의 관계나 그 배려의 차원에서도 신중하게 잘 결정하시고 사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계약서 사인하실 때 제가 계약서의 중요한 내용을 자세히 설명을 드립니다만, 사인하신 후에 변호사를 정해서 그 변호사에게 계약서의 내용을 다시 한번 검토 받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요즘은 그 development charge, 그 개발 분담금을 캡 씌워주는 것이나, 참 캡 씌워준다는 것이 뭐냐면요. 만약 10,000불로 캡을 씌웠다 하는 것은 만약 10,000불 이상 나온다 해도 고객은 10,000불까지만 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하로 나오면 나온 대로 내면 되고요. 그 캡 씌우는 것이나 전매 관련, 기타 입주 시 렌탈 허용하는 것, 그런 것 같은 그 인센티브를 요즘엔 계약서 맨 처음부터 올려줘서 변호사가 자세히 들여다볼 항목이 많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개발 분담금 캡을 씌워주는 그 디테일한 범위라든가 입주 시 그 렌탈할 수 있는 권리, 기타 비용 부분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고 추가로 요구할 수 있는 내용이 있는지 잘 검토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쪽 변호사가 추가로 요청한다고 해서 빌더 쪽에서 다 들어주는 것은 아니고요. 시장 마켓 상황에 따라서 핫할 때는 잘 들어주지 않는 경우도 많고요. 일반적인 평범한 때는 대부분 잘 들어주는 편입니다. 변호사 검토가 끝나면 빌더에서 요구하는 그 모기지 사전 승인서를 만들어서 제출해야 하는데요. 시공사에 따라서 어떤 경우는 그 cooling period 그 10일 안에 제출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계약 후 3주 또는 30일, 최대 60일 이내에 제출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계약자를 상당히 불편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최소 그 4, 5년 후에 입주 등기할 때 실제로 모기지를 얻어야 하는 그때의 상황은 지금과 많이 다를 텐데요. 미리 지금 현재의 경제 능력을 기준으로 모기지 사전 승인을 하는 것은 일반적인 은행에서는 지금 모기지가 나가야 되는 상황이 아니어서 잘 해주지 않고요. 해주어도 여러 가지 컨디션을 달아서 해주기도 합니다. 이 모기지 사전 승인서 발급받는 일은 현재 실제 수입을 증명하고 그에 따라서 발급되는 그 firm approval을 요구하는 그 극소수의 시공사를 제외하고는 제가 그동안 진행하면서 해왔던 그 금융 네트워크를 통해서 잘 발급받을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도와드리니까 제 손님들께서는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계약 과정이 완료가 되면 중도금 나간 날짜를 잘 메모하셨다가 그 날짜를 잊지 않고 준비하시는 일도 중요합니다. 중도금은 일반적으로 제 날짜에 인출이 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변호사가 그 수표 인출을 한 사람 한 사람 개인별로 하지 않고 아주 많은 계약자들 것을 모아서 한 날짜에 가서 하는 경우가 많아서 실제로 인출되는 날짜가 1, 2주 늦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많이 늦어진 경우는 한 달 이상 늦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인출돼야 하는 날짜에 인출되지 않은 경우는 1, 2주 정도 기다리시면 대부분 인출되니까 잔고 부족하지 않은 상태로 계속 기다리시면 되고요. 그때까지도 인출이 안 돼서 걱정이 되시면 그때 제게 연락을 주시면 빌더 쪽에 연락해서 조치해 드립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제 날짜에 중도금이 인출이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중도금 날짜에 수표 구좌에 잔고가 부족하지 않는 경우는 상관이 없습니다만, 부족해서 다른 구좌에서 그 계좌로 송금을 하시거나 수표를 입금해야 하는 경우에는 중도금 예정 날짜 일주일 전까지는 입금될 수 있도록 미리 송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입금이 되어도 3, 4일은 그 은행 내부에서 확인 절차 기간이 있어서 금액 인출이 hold 될 수 있어서 중도금 인출이 되지 않으면 bounce 날 수가 있으니까 미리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bounce가 되면 다시 그 중도금 금액을 bank draft로 만들어서 보내거나 wire transfer로 builder에게 송금해야 하는데요. 나중에 closing 때 정해진 벌금이 정산이 됩니다. 벌금은 대부분 계약서 뒤쪽에 나와 있는데요. 대개 300불에서 500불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 이후에는 중간중간 중요한 이메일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계약하실 때 이메일 주소는 꼭 자주 관리하는 이메일 주소를 적으셔야 하고요. 정크 메일함도 수시로 점검해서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 후에 이메일로 올 수 있는 내용은 계약금과 중도금 인출될 때마다 영수증으로 오는 그 Evidence of Compliance, 그리고 공사 진행 상황, 그리고 유닛 번호가 바뀐다는 내용도 올 수 있고요. 가끔 유닛 호수가 바뀌기도 합니다. 인테리어 자재 선정해야 한다는 이메일, 그리고 PDI, 즉 Pre-Delivery Inspection 날짜, 변경된 입주 날짜, 그리고 또 입주가 연기됐다는 그 연기 이메일, 이 이메일은 여러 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입주 날짜, 그리고 마지막 final closing 날짜 등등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들이 옵니다. 이 중에서 계약금과 중도금 인출될 때마다 영수증으로 오는 Evidence of Compliance는 대부분 이메일보다는 우편으로 오고요. 동시에 다 오는 경우는 있으나 이메일로만 오는 경우는 없고요. 꼭 우편으로는 옵니다. 이 Evidence of Compliance 서류는 나중에 실제로 모기지 얻을 때 은행에서 자주 요구하는 서류고, 혹시 나중에 전매로 팔아야 하는 경우에도 사는 쪽에 꼭 주어야 하는 서류이기 때문에 우편으로 받으면 원본 잘 보관하시고요. 사진으로 찍어서도 파일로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잃어버린 경우에는 builder에게 재발급을 요청하면 대부분 발급해 줍니다만 발급하는데 비용도 들고 시간도 꽤 걸릴 수 있으니 받을 때마다 잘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 서류는 꼭 우편으로 오기 때문에 처음 계약하실 때 주소 역시 잘 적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사를 갈 경우에는 꼭 주소 변경 amendment를 builder에게 요청해서 변경된 주소로 그 서류를 잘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은 콘도 분양 계획부터 분양받고 계약하고 추후 등기까지의 그 과정 중에서 처음 계약 과정과 계약 직후까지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계약 이후 공사 진행부터 추후 입주 그리고 최종 등기까지의 과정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곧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공부하시느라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그 부동산 관련 정보는 mybesthome.com 사이트를 참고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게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곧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많은 캐나다 이민 가족이 더욱더 행복해지시고 경제적으로도 크게 안정되는 그날까지 저희 마이베스트홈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